아, 이거 이제 너부터 비춰. 아, 너 비추라고. 높은 거 낮은 거 뭐?
내가 높은 거.
내 낮은 거?
응.
어, 어, 아, 오케이. 어.
그래.
아,
나지 않는지도 몰라.
몰라.
실수인지도 몰라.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.
불안해할지도 몰라. 아, 높이라고. 하지만 꼭 오늘 밤엔
오늘 밤에
해야 할 말이
있어.
약한 모습 미안 미안해도 맞나?
약한 모습 미안해도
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지는 마. 언제나 네 앞에 서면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혼자서 후회하는지 이젠 고백할게.
언제나 네 앞에 반대로 말해놓고 혼자서 후회하는지 처음부터
너를 사랑해왔다고.
이렇게 널 사랑해. 사랑해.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못 믿어워도 그냥 하는 말이 아냐.
촌스럽고 믿어워도 널 사랑해. 두 번 다시요?
이런 일 없을 거야.
아침이 밝아오면
다시 한번 품에 안고 사랑한다 말할게.